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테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성요셉 대축일이죠. 그래서 어젯밤에 신이 났습니다. 야, 이 성요셉 어떻게 소개하지? 야, 이제 거의 밤을 꼴딱 샐 뻔했는데. 그러니까 이 성요셉께 대한 어떤 대중신심들, 그 아름다운 찬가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불려지고 있고 노래되고 있는지를 찾아보고 또 듣고 가사도 보고 우리말로는 어떻게 돼 있나도 보고 이렇게 다 찾아보고, 뭐 이따가 시간이 되면 좀 하나 몇 가지 들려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찬가가 이제 우리 성무일도에도 이렇게 실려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 은유를 살리다 보니까 약간 좀 그 부드럽게 스며들기보단 조금은 딱딱해요. 물론 아름답게 번역된 건 맞는데, 아무튼 그렇고, 아무튼 또 이따가 아빌라의 성녀 데레사가 성 요셉 성인을 그렇게 이렇게 사랑했습니다. 그 이야기 자서전에 있는 내용도 이제 읽어드릴 거고요. 또 역대 교황님들은 다 성 요셉 성인에 대해서 특별한 이야기들을 남겨주셨는데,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 너무나 당연하고, 특히 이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성 요셉의 해가 있었죠. 그 해에 이제 요셉에 대한 가르침, 교리 이런 것들, 제가 요즘 희망의 교리 하고 있잖아요. 성 요셉 교리도 또 이만큼 있습니다. 그래서 성 요셉께 써달라고 봉헌해 주신 분들이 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좀 나눠드려야 되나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이 이번에 책도 나눠드렸죠. 성 요셉 성을 이제 그분에 대한 신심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중에 하나가 그분의 성 요셉의 칠고칠락이죠. 그분의 고통과 기쁨에 대한 이야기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성 요셉께서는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모든 고통과 기쁨이 예수님이었다라는 거 참 놀랍고요. 그냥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모님이 예수님을 더 사랑했을까요? 성 요셉이 <laughs> 더 예수님을 사랑했을까요? 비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성 요셉께 오늘 아침에 이런 기도를 드렸어요. 당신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십시오. 근데 성 요셉께 청하면 한 번에 두 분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성모님도 <laughs> 사랑할 수 있고요. 아기 예수님도 사랑할 수 있죠. 아무튼 오늘 우선은 먼저 복음에는요, 이 요셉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요셉 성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우선 꿈꾸는 성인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요셉 성인은 젊은이들에게 더욱 소개해드리고 싶은 성인이에요. 사실 성 요셉은 젊은이였습니다. 젊은이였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외경 때문에 노인으로 묘사가 되는데, 사실 그래서 우리 성당에 있는 성 요셉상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사실 다 대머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머리가 풍성한 청년으로 바뀌어 있죠. <laughs> 모르신 분도 있었죠? 네, 자꾸 이렇게 머리를 벗겨지고 할아버지로 만들어 놔가지고 우리가 젊고 멋진 강인한 청년으로 조금 수정을 했어요. 아무튼 무엇보다도 오늘 이 독서에 나오는 희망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보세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뭔 소리예요, 그죠? 굉장히 우리 같으면 뭐라고요? 제가 왜요? 하고 절망하고 막 슬퍼하고 그냥 이렇게 꺼져 들어갔을 텐데 아니죠. 희망 속에 벌떡 일어납니다. 침묵해요. 말없이 하느님의 말씀을 모든 것을 수용합니다. 기쁨으로요, 슬픔으로요? 기쁨으로요. 낙담으로요, 희망으로요? 희망으로요. 그리고 마지막 말이 결정적이죠. 그분께서는 당신 백성을 어디서 구원할 것이다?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여러분, 제가 어제도 강의 때 말씀드린 것처럼 자비에 가까워지지 않으면 구원이라는 희망도 여러분에게 희미해진다는 거. 여러분의 삶의 신앙의 중심에 자비, 곧 화해 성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 다시 한번 이 복음을 통해 강조되고 있죠. 정말 아름다운 가르침 중에 하나가 어제 이제 교황님의 아버지의 이름으로라는 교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모든 참성소는 자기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것, 곧 성숙한 희생의 결과로 생겨납니다. 맞죠? 마찬가지로 이런 성숙은 사제직과 축성 생활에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성소가 혼인이든 독신이든 동정이든 상관없이 희생으로 그친다면 우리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것은 실현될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 우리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것은 사랑의 아름다움과 기쁨의 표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불행과 슬픔과 좌절을 드러내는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제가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이 위험에 빠졌어요. 그렇게 희생해 놓고도 내 인생은 뭐야? 나는 희생만 하고 살았네. 그렇게 오랫동안 희생해 놓고도 기쁨을 잃어버리는 거죠. 좌절하는 거예요. 난 뭐하고 살았나?
근데 이게 점점 짧아져서 아이 낳는 것조차 희생이고 육아하는 것조차 희생이라고 생각하면서 다 도망가 버리면서 자기 안에 타오르는 그 아름다운 부르심, 희망을 불을 꺼뜨려 버리고 정말 삶이 무너져 내리는 젊은 엄마, 젊은 아빠들 너무나 많이 보이고 있죠. 불행을 스스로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죠? 얼른 예수님을, 성모님을, 성 요셉을 소개시켜 주지 않으면 그들을 일으켜 세울 수가 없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제가 이제 어젯밤에 신나게 이것들을 하고 그냥 나름대로 써놓은 기도가 있어요. 이렇게 기도문을 썼습니다. 사랑받는 아버지 요셉, 온유하고 다정한 아버지 요셉, 순종하는 아버지 요셉, 수용하는 아버지 요셉, 창의적 용기를 지닌 아버지 요셉, 노동하는 아버지 요셉, 그림자 속에 있는 아버지 요셉, 저희가 당신께 대한 사랑을 키우고 당신께 전구를 청하며 당신의 덕행과 열정을 본받게 하소서. 저희가 두려움, 약점, 나약함 속에서도 희망하게 하시고 당신을 닮아 침묵과 수용 중에 삶의 더 깊은 의미에 열리게 하소서. 저희가 당신의 침묵에서 배우게 하소서. 저희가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저희가 당신을 너무 늦게 사랑하지 않게 하소서. 복되신 요셉이시여, 저희에게도 아버지가 되어 주시어 저희가 혼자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지 마시고 저희를 위한 모든 은총과 자비와 용기를 얻어주소서. 또한 모든 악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아멘. 이게 거의 이제 교황님의 묵상인데 그냥 제 것으로 삼고 싶어서 이렇게 기도문으로 바꿔봤습니다. 아무튼 이 데레사 성녀의 글을 읽어드리기 전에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면, 이 성찬의 기도할 때 제가 우리 성 요셉이 들어가죠? 예, 근데 안 들어갔던 때 기억나세요? 안 나요?
안 나시나 보다. 네. 성 요셉이 빠져 있었어요. 네. 빠져 있다가 들어가는데 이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 전에 넣었는데, 성찬 기도 중에 교회는 영원한 동정이고 천주의 모친인 마리아와 성 요셉을 기념하고 공경한다. 미사 중에요. 왜냐하면 요셉은 신도들이 영원한 생명의 빵으로 먹어야 하는 예수를 양육하였기 때문이다. 네. 이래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요셉이 한때 나자렛 가정을 줄곧 보호하였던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그의 천상적 보호로서 그리스도의 교회를 보호하고 옹호하는 것은 그의 품에 적당하고 지극히 합당한 일이다. 이게 레오 13세 교황님. 그래서 이게 수호자, 교회 수호자로서 우리가 부르심을, 그러니까 기도하는 이유고요. 아무튼 이제 저기를 읽어드릴게요. 이 데레사 성녀, 네, 데레사 성녀가 저만 신난 것 같네. <laughs> 데레사 성녀가 이제 마비가 왔어요, 몸에. 마비가 왔는데 이제 누구한테 전구했게요? 예, 성 요셉께 전구를 하고 나으면서 이 자서전에 나오는 글입니다. 나는 영광스러운 요셉 성인을 나의 수호자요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께 진심으로 나를 맡겼습니다. 나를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내 명예와 영혼의 타락과 관계되는 다른 훨씬 중요한 문제에서 나를 구해주신 분은 나의 아버지 성 요셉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성인은 내가 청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 기억으로는 그분께 청한 것을 들어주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축복받은 성인을 통해 크나큰 은총을 베푸시어 내 영혼과 육신을 모두 위험에서 구해주신 것을 생각할 때 참으로 놀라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다른 성인에게는 어떤 특별한 일에서만 우리를 도와주도록 허락하시는 것 같은데 이 영광스러운 성인에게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시도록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성 요셉에게 지상에게 순명하셨던 것처럼 하늘나라에서도 여전히 그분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십니다. 성 요셉은 주님의 보호자이며 주님께서 아버지라고 부르신 분이니 주님께 명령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성 요셉께 자신을 맡기라고 권했던 다른 사람들도 경험을 통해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진실을 체험한 많은 사람들이 성 요셉께 대한 큰 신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성 요셉 축일을 되도록 장엄하게 지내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모든 일을 잘하려고 지나치게 소심했기 때문에 내 지향은 좋았지만 영적 일하기보다는 허영에 차서 이 축일을 보냈습니다. 이것은 내 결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뭔가 좋은 일을 할 은총을 주셨을 때 내가 해놓은 일은 온통 불완전하고 실수투성이었습니다. 나는 옳지 못한 짓과 허영과 호기심에 빠지는 일에 아주 능란했고 퍽분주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 영광스러운 성인이 하느님에게서 많은 은총을 얻어주신 경험을 자주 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이 성인에게 특별한 신심을 갖도록 설득하고 싶습니다. 이 성인에 대해 참된 신심을 갖고 특별히 공경하는 사람이 더욱 덕을 갖추게 되지 않는 경우를 나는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인은 당신에게 자신을 맡기는 영혼들을 특별한 방식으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지난 몇 해 동안 나는 이 성인의 축일에 늘 어떤 부탁을 했는데 성인께서는 언제나 그 부탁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탁이 뭔가 적합하지 않을 경우에는 바르게 지도하셔서 나에게 더 큰 도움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만일 내가 글 쓰는데 권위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 영광스러운 성인이 나와 다른 사람에게 베푼 은총들에 대해 기쁜 마음으로 매우 자세하고 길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명하신 것보다 더 많이 쓰지 않기 위해서 많은 일에 대해 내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게 쓰고 다른 일에 대해서는 필요 이상으로 더 길게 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나는 좋은 일에 대해 뭐라고 쓴 거지? 오타가 나가지고 모자라는 사람처럼 보일 것입니다. 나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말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꼭 한번 시도해보라고 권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러면 이 영광스러운 성인께 자신을 맡기고 이분께 신심을 지닐 때 얼마나 큰 도움을 받게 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기도하는 사람은 언제나 이 성인에 대한 사랑을 지녀야 합니다. 천상의 모께서 아기 예수님과 함께 그처럼 많은 고통을 겪던 시절을 생각할 때 성 요셉께서 그 두 분을 훌륭하게 도와주신 것에 대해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죠? 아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떻게 성 요셉과 멀어질 수 있고 시큰둥할 수 있고 냉담할 수 있겠습니까? 네. 누군가 꽃을 바치리라 기대했는데 기도를 가르쳐줄 스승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은 이 영광스러운 성인을 스승으로 모시게 되면 길을 잃는 법이 없을 것입니다. 내가 감히 이 성인에 대해 잘못 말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기를 바랍니다. 사실 나는 이 성인에 대한 신심을 갖고 있다고 공언하면서도 그분을 섬기고 본받는 일을 늘 게을리했기 때문입니다. 예, 제 말 같네요. 이 성인은 내가 마비된 것을 낫게 하여, 이게죠? 일어나 걸을 수 있게 하셨으니 참으로 그분다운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은총을 잘못 사용하였으니 참으로 나다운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예, 이게 하느님 자비에 대한 글 제6장 6절에서 8절의 내용입니다. 예, 이 자서전 두께가 얼마나인지 아시죠? 예, 이만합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그런 걸 알 수 있어요. 자서전을 읽으면 한 성인도 우리와 다르지 않았다. 너무나 큰 약점, 나약함, 네, 다 지녔고 실패했고 요란했고, 네, 그랬다. 아무튼 성인이 성요셉을 얼마나 소개하고 싶었던지에 대한 열정들, 너무나 당연한 이 신심들이 우리 시대에 꺼져가는 것. 저는 이 꺼져가는 게 모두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성모님께 대한 사랑이 꺼져버리면 예수님을 더 잘할 수도 없고 그분을 더 사랑할 수도 없고, 그분을 사랑하신 분들, 그분이 사랑한 성인들, 보호한 분들, 이런 분들과 사랑과 우정을 나눌 수 없기에 우리는 희망할 수 없고 자비에 의탁하지 못하는 정말 공허한 신앙 속에 남게 된다. 다시 한번 강조 드리고 싶고, 아무튼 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나는 교서에서부터, 교서가 맞나? 아무튼 또 이 성요셉의 때의 가르침, 이게 얼마나 풍성한지 제 아까 했던 기도문에 다 담겨 있습니다. 예, 거기에 다 것을 축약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남았죠. 아직 성요셉 성월이 남았습니다. 이 풍성한 이 시기에 조금 더 그때 받은 책들 있잖아요. 그 책들을 조금 더 깊은 관심으로 읽고 제가 오늘 소개한 것들 다시 읽어보면서 여러분 성 요셉께 대한 깊은 신심으로 풍성한 우리 신앙의 유산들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아멘.